예, 안녕하세요. 스포츠캐스터 정우영입니다. 아, 프리미어 십이 일 회 대회 기억나세요? 어, 그 준결승 기적의 구 회 초. 어, 아직 지금까지도 그 생각하면 정말 가슴이 막 짜릿짜릿합니다. 오재원이 배트를 던졌고! 아, 그게 사실 넘어갔으면 더 좋은데. <laughs> 안 넘어가긴 했지만, 아, 그 감동 아직까지도 제 가슴속에 살아있습니다. 근데 벌써 이 회 대회예요. 이 회 대회는 또 어떤 선수가 배트를 던질지, 그리고 또 얼마나 더 큰 감동의 드라마가 준비가 되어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특히 이번 대회 같은 경우는 이 고척돔에서 있을 이번 예선 경기 끝나고 저희가 경기 리뷰를 준비하고 있어요. 에스비에스의 취재 기자들도 함께해서 많은 내용 여러분께 또 전해드릴 예정이니까 함께해 주십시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 끝나고 만나요.
Dancing on the hood in the middle of the woods of an old Mustang, where we sang songs with all our childhood friends. And it went like this.